우리 동네에는 아주 특별한 친구가 있습니다. 돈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이익보다는 나눔을 전하는 금융친구. 경쟁보다는 협동으로 모두가 행복한 지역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협동친구. 지역민의 곁에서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는 평생 친구. 구로신협을 소개합니다. 1972년 56명의 조합원과 16만 6천 원의 출자금으로 창립한 구로신협은 1978년 조합 자체 사옥 마련, 1988년 자산 30억 원 돌파, 자체 사옥 신축, 1994년 제2사옥 지역사회 개발회관 준공, 1999년 자산 1,000억 원 돌파, 2007년 구지역사회 개발회관을 본점으로 변경, 2010년 자산 2천억 원 돌파, 2014년 구로중앙신협 합병인수, 2018년 천왕역 지점 개점, 대통령 표창 수상, 2020년 제5회 금융의 날 금융위원장 표창 수상, 2021년 자산 5천억 돌파, 2022년 금융감독원 표창을 수상하며 창립 50주년을 맞아 대한민국 대표 신협으로 우뚝 섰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조합원님, 벌써 창립 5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사랑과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1972년 56명의 조합원이 16만 6천원의 출자금으로 출발하여 사람 중심의 신협정신으로 나눔을 실천해 왔습니다. 쌀 나눔과 김장 나눔, 이웃돕기, 장학금 기부 등 각종 나눔 활동으로 상생의 가치를 실천하고 모두가 살맛나는 복지사회 건설에 최선을 다해 왔습니다. 앞으로 임직원 역량 강화와 투명한 운영, 미래 비전 실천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고 조합원님 한 분 한 분을 소중히 모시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정도 경영으로 조합원님의 행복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조합원님 사랑합니다.
구로구에서 1972년 16만 6천 원의 출자금으로 시작한 구로신협은 반세기가 지난 오늘날 3개의 영업점을 운영하고 자산 5,800억 원을 돌파하는 놀라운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는 성장이 아닌 사람이 먼저입니다.
이자 세금이 면제되는 비과세 예금으로 조합원에게 더 많은 이익을 돌려주고 대출 문턱을 낮춰 지역민의 든든한 금융 버팀목이 되어주며 공제 서비스로 풍요로운 미래를 설계해줍니다. 또한 우편 서비스, 365 코너, 인터넷 뱅킹, 모바일 뱅킹 온뱅크로 편리하고 안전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금융을 넘어 나눔으로 상생의 가치를 실천합니다. 문화센터 운영에 이어 봉사활동, 장학금 지원, 각종 기부활동 등 진심이 담긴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합니다. 우리는 금융으로 이익을 창출하고 그 이익을 지역사회로 환원하여 모두가 행복한 지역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특별한 친구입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100년을 향해 출발합니다. 급변하는 금융환경 속에서도 투명한 정도 경영으로 기본을 지키고 임직원의 역량을 강화하여 도전과 혁신을 지속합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진심이 담긴 나눔으로 지속가능한 상생의 가치를 이루어 행복한 구로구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조합원님께서 행복하실 때까지.
구로신협이 평생 어부바하겠습니다.
함께 걸어온 길, 50년 평생 친구, 평생 어부바, 구로신협.